안녕하세요. 파일럿 남편 반쪽입니다. 아이패드 OS 업그레이드로 키보드, 마우스, 애플 펜슬까지 동시에 사용이 가능해지면서 아이패드 생산성이 더욱 올라갔는데요. 오늘은 아이패드 7세대를 사용하시는 분들을 위해 아이패드를 노트북처럼 사용할 수 있는 액세서리를 소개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로지텍의 슬림 폴리오 제품입니다. 아이패드 7세대가 그림 그리고 필기하기 좋은 입문용 아이패드로 성능이 충분한데요. 그에 비해서 호환되는 정품 스마트 키보드는 가격대가 너무 고가라 부담스러우셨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로지텍에서 나온 스마트 키보드예요. 이 제품 미리 알아보시고 직구 고민하고 계셨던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이렇게 한글 각인된 제품이 새롭게 국내 출시가 되었으니까 바로 이쪽으로 고고싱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제품을 직접 사용해보면서 마우스, 애플 펜슬까지 같이 사용해보니까 정말 다양한 용도로 노트북처럼 사용이 가능해지더라고요. 이렇게 후면 보호까지 되는 케이스에 키보드를 치기 편안한 각도와 이렇게 눕혀주면 드로잉을 하거나 필기를 하기에 편안한 각도까지 완벽하게 지원을 해줘요. 외관을 살펴보면 살짝 매트한 무광 블랙 컬러에 무게는 패드 무게를 제외하고 490g으로 엄청 가벼운 무게는 아니지만 이렇게 옆 테두리부터 후면까지 튼튼하게 보호해줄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저는 아이패드의 메모장 기능을 활용해서 글을 쓰거나 각종 노트 앱으로 공부를 할 때 키보드를 정말 많이 사용하는데요. 키보드 배열을 보면 풀 사이즈 키보드에 큼직한 키와 넉넉한 간격으로 타이핑을 하기에 편안하고요. 1.5mm의 적절한 키 높이와 탄력 있는 타건감으로 빠르고 정확한 타이핑이 가능해요. 소음 역시 적당해서 어느 정도 조용한 환경에서도 조심히만 사용해 주신다면 괜찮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볼게요. 여기서 잠깐, 눈치 빠르신 분들은 이 키보드 배열에서 조금은 특별한 키들을 발견하셨을 텐데요. 상단에 이런 iOS 단축키들이 있어서 앱을 실행 중에도 손쉽게 밝기를 조절하거나 음량을 조절할 수도 있고요. 영상을 볼 때도 재생, 정지, 앞뒤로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미디어 키부터 홈 화면으로 갈 수 있는 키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 홈 버튼의 경우에는 이렇게 두 번 눌러주면 실행 중인 앱 목록도 확인할 수가 있죠. 이 키보드를 언뜻 보기에는 아이패드와 키패드의 상단이 좀 붙어있다고 느끼실 수 있는데요. 맨 윗줄의 iOS 버튼들은 자주 사용하는 키가 아니기 때문에 숫자 키패드부터 사용하기에는 자연스러운 거리감을 가지고 있어요. 오히려 터치바가 있는 맥북처럼 상단에 편리한 사용이 가능한 구성이 추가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블루투스 또한 일일이 매번 연결해줄 필요 없이 블루투스 키를 꾹 눌러서 한 번만 연결해주면 되고요. 이렇게 착 붙는 위치로 키보드를 거치해주면 불이 들어온 게 보이시죠? 이렇게 사용할 때마다 자동으로 연결이 이루어져서 굉장히 편리하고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이 슬림 폴리오의 또 다른 장점, 이렇게 펜슬을 사용해서 그림을 그리거나 필기하기에 아주 적합한 스케치 각도를 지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아이패드를 사용하다가 키보드를 사용하고 싶지 않을 때 굳이 케이스를 분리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케치 모드로 전환해서 그림을 그려주거나 필기 앱을 실행해서 학습을 해줄 수도 있어요. 또한 보시면 이렇게 측면에 펜슬을 보관할 수 있는 홀더가 있어요. 그래서 애플 펜슬을 꽂아준다거나 예전에 소개해드렸던 이 크레용 제품도 같이 보관이 되는데요. 이 홀더가 생각보다 짱짱해서 이렇게 가방 없이 아이패드를 단독으로 들고 다니더라도 펜슬을 분실하거나 하는 그런 걱정이 없어지겠죠? 블루투스 키보드 제품이라면 배터리 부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도 궁금한 요소 중에 하나일 텐데요. 이 제품은 교체형 배터리와 스마트 전원 관리 시스템으로 따로 충전해줄 필요 없이 무려 4년이나 되는 긴 수명을 자랑합니다. 또한 자동 켜기, 끄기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패드를 열어주면 자동으로 켜지고요. 닫으면 자동으로 이렇게 아이패드가 절전 모드로 전환이 되죠. 사실 외부 키보드를 사용하면 키보드도 꺼줘야 되고 패드도 잠궈줘야 되는데 이렇게 자동으로 연동이 되니까 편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이제 아이패드 7세대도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다양한 작업들을 단독으로 해줄 수가 있겠죠? 지금까지 아이패드 7세대를 맥북처럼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로지텍 슬림 폴리오 제품과 함께 해봤는데요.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세요.
It's so nice to meet you and make your acquaintance. I'll let you go. The second set is starting. I'll take my seat. Ooh, maybe later, or maybe now. It'll be our time and we can.